여러분 안녕하세요, 콩킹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숙련된 손가락. 숙련된 손가락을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나 잠깐만 노래를 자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잠시만요. 아, 손가락 저려. 아, 뭐야 나. 아, 아, 가시 없는 광고. 아, 야! 저번하고는 다릅니다. 제가 소속 닌자 삭 클래스 보세요. 야, 어디나 되느냐 겨우 작은 공주제. 아닌가, 나보다 크긴 한데. 어? 어, 내가 기억해둔다. 이건 처음 보는데. 음. 그래도 족밥이라고. 하헤, 약골. 아, 난 이거 어렵던데. 아닌가? 내 기분 탓. 야, 니 알비 내 알비 따라따라따따. 내 알바 아니 것들라고 말했지. 흐요 으아. 아, 아슬아슬했지요. 어, 죽을 뻔. 아, 잠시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아, 나 계속 손가락 저려. 어. 이렇게 손가락 저리지? 누군가 계속 날 때리나? 음, 손가락 저린 건 그거 상관없죠. 그럼 손가락이 아프겠지. 음. 아, 근데 손가락 너무 저린데 지금. 아, 아, 뭔가 부푼 느낌이야. 이것도 저 오빠. 으, 으, 어, 네. 삼백은 못 갔었는데 오늘 그거 한번 달성해 볼까요? 우, 하자, 자, 아, 추, 슈, 카. 아, 뭐지? 왠, 왠지 점점 길이 얕아지는 느낌인데. 아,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내 기분 탓인가? 응? 내 기분 탓? 기분 탓? 제가 멜, 아! 광고. 와. 실화임? 광고 안 됨. 광고 많이 많이 볼 테니까 제발 좀 광고 대란 말이야. 아닙니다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아마 아, 근데 손이 너무 저려요. 안 녹았대요. 안 녹았대요. 안 녹았대요. 아, 아 장난입니다. <laughs> 아, 장난입니다. 으흠. 장난입니다. 왜 그러시죠? 젠장, 스페셜 기술을 하려 했는데 까비. <laughs> 아니, 저의 스페셜 기술이 있습니다. 예. 아하. 아, 나 굉장히 화났어? 어. 손가락아 자리에 넌 뭐예요? 못생긴 게. 방금 뭐였지? 근데 기분 안녕하세요, 고객저씨. 제트 스피드. 싹둑싹둑 때려주시고 어여허 나하반야의 평당심. 냐 냐, 냐, 냐. 아, 이게 왜 죽어. 와, 이게 스키기만 해도 연습 많이 해야겠네. 푹채기 박채기 푹치기 박채기 푹채기 박채기. 까다 보면 인생이 빨가지지요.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.
괜찮아. 이 공예 인생. 좋아. 근데 이게 뭐예요? 처음 보는 게 너무 많아요. 방 그건 뭐지? 내가 본 게 뭐지? 이건 뭐지? 이런 모질이 같으니. 예. 이런 모질이 같으니. 안 되겠어. 천천히. 괜찮아. 잘 될 거야. 괜찮아. 아, 손 아파. 손 아파. 아, 천천히. 어, 너무 빠르게 하려 하지 마. 언제나 사람은 언제나 냉정해야 해. 사람은 냉정해야 해. 카. 하. 괜찮아. 사람은 냉정해야 한다. 이게 아, 뭐지? 넌 뭐였어? 피카츄. <laughs> 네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! 이걸로 어떡해. 아, 이건 내가 어떻게 하니? 아, 알겠어. 빠르게 가야겠어. 빠르게 빠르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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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죄송합니다. 이상한 목소리 내가지고. 네 갈비뼈가 부러진더라도 내가 여기서 다, 어, 왜 이렇게 흔들리지? 기분 탓인가? 뭔가 나쁜 징조가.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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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, 저기요. 아, 쓰기요. 아이, 점점 어려워지네. 음. 아유, 휴대폰 왜 이렇게 뽀드득거려? 음. 아휴. 낚시 인생이나 누르는 신세는 야하. 나하사. 음. 아, 몰라. 에라 모르겠다. 난 빠르게 갈란다. 난 이거 소질이 없는 것 같아. 이게 문자로 할배파워님이 메시지로 이 게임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, 아, 너무 어려워. 아, 왜 첫 판부터 이게 나와? 하. 못 깼어, 못 깼어. 저 감마한 건가? 아니, 저거 아니야. 너무 좋아하지 말자. 인생은 참 고독한 법이야. 석양이 진다. 석양이, 아하하. 헤헤. 나하산 나사조 혼자서 아무에다. 어리석긴. 이야. 이것이 바로 백현. 아. 하차. 괜찮아. 저거 두 개짜리만 안 나오면 저거 하나 무조건 깬다. 아, 방금은 조그만 아실수? 이히. 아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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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승 갈 뻔했네. 아, 계속 앞으로 가야겠어, 이거. 카. 아, 아, 야따. 아, 이건 뭐예요? 아, 뭐지? 너무 쉬운 거 아닌가? 아닌가? 아, 아, 어렵네. 아, 너무 아깝다. 네. 아, 근데 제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건지. 아, 아, 몇 초 동안 무적이구나. 아, 됐어. 괜찮아. 아, 아, 괜찮아. 괜찮아. 잘 될 거야. 어, 어, 어. 야, 극혐 게임인 것 같은데? 땀이 나고 있어. 말도 안 돼. 안 아, 한다. 그거 우리 애미 돈이야. 아, 아, 저건 또 어떻게 피한대. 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. 아, 목 아프다. 뭐 어쨌든 뭐 볼 거 다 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많이 많이 봐주시고 댓글에 좋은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. 그럼 빠바 안녕.